새해가 시작한 지 214일째 8월 2일 지구촌의 정비공이 전하는 오늘살이 철학입니다. 다석 류영모님의 훈민정음입니다. 사람들은 거의 쓸데없는 일에 정신을 쓰고 참으로 쓸데있는 일에는 거의 정신을 쓰려고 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무엇이 쓸데없는 일인가를 바로 알아야 한다. 우리는 생각의 손으로 소가를 잡는 진리파지에 마음을 써야 한다. 물건도 이상한 물건이라고 중하게 여기게 되면 필요한 물건을 무시하게 된다. 이쁘다 귀엽다 하는 것을 귀히 여기면 쓸데없는 것에 시간과 재물을 낭비하게 된다. 새해가 시작한 지 215일째 8월 3일 지구촌의 정비공이 전하는 오늘살이 철학입니다. 다석 류영모님의 훈민정음입니다. 욕심이란 끝이 없다. 그것은 밑빠진 항아리와 같아 물을 아무리 부어도 소용이 없다. 욕심을 쫓아 사는 것은 손실이요 죽음이다. 욕망을 가지면 해롭고 욕망을 버리면 의롭다. 참으로 욕심이 없으면 생사도 넘어설 수가 있다. 살았다고 좋아하지도 않고 죽는데도 싫어하지 않는다. 생사를 초월하면 하늘님이 주시는 영원한 생명인 얼라에 이른다. 얼라는 자유요 진리요 사랑이요 영원이다. 하늘님이 주시는 영원한 생명 얼라야말로 보석 가운데 보석으로 소중한 것이다. 이것만을 사랑하고 사랑해야 한다. 새해가 시작한 지 216일째 8월 4일 정비공이 전하는 오늘살이 철학입니다. 다석 류영모님의 훈민정음입니다. 몸나에서 얼라로 솟나야 한다. 뼈와 골과 피로 이루어진 머리를 머리로 삼아서는 안 된다. 심장과 이어진 머리는 잘라버려야 한다. 이것이 주역에서 머리가 없으면 좋다. 무수즉길이다는 것이다. 머리에는 피가 한 방울도 없이 하여 오직 정과 신만 통하여 금강석처럼 빛나는 머리를 가져야 한다. 이럴 때 머리를 말씀이라고 한다. 피 없는 머리는 차디차서 말씀뿐이다. 말씀만으로 살아야 한다. 생각하려 할 것 없다. 다만 말씀을 머리 위로 빛나게 해야 한다. 새해가 시작한 지 217일째 8월 5일 지구촌의 정비공이 전하는 오늘살이 철학입니다. 다석 류영모님의 훈민정음입니다.
향락을 위주로 하는 이 세상은 멸망을 스스로 부르는 것이다. 이 멸망할 세상은 집어치우고 하늘님이 계신 위로 솟나는 길밖에 다른 길이 없다. 하늘님의 나라는 얼라를 받들어 곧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의 나라이다. 그것은 하늘님의 생명인 얼라의 생명으로 통일된 나라이다. 시간을 초월하고 공간을 초월하고 인간을 초월하여 언제나 변함이 없는 나라가 하늘님 나라이다. 새해가 시작한 지 218일째 8월 6일 지구촌의 정비공이 전하는 오늘살이 철학입니다. 다석 류영모님의 훈민정음입니다. 어머니 뱃속에서 나온 나는 참나가 아니다. 하늘님이 보낸 얼라가 참나이다. 어버이가 낳은 재나는 죽으면 흙 한 줌이요 재 한 줌이다. 그러나 참나인 얼라는 하늘님 나라를 세운다. 그래서 예수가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요한복음 18장 36절이라고 했다. 얼라는 하늘님의 생명인 얼로 우주 안팎으로 충만한 호연지기의 나이다. 그러므로 지강지대하여 아무도 헤아릴 수 없고 무엇에도 견줄 수 없다. 새해가 시작한 지 219일째 8월 7일 지구촌의 정비공이 전하는 오늘살이 철학입니다. 다석 류영모님의 훈민정음입니다. 깊이 느끼고 깊이 생각하여 마음을 비게 하고 마음을 밝게 하면 우리 마음속에 깨닫게 되는 것이 있으니 그것은 우리의 얼목숨을 키우고 얼생명을 키워가는 것이다. 그래서 깊이 느끼고 높게 살게 하는 것, 깊이 생각하고 고귀하게 실천하는 그것이 얼생명의 핵심임을 알게 된다. 우리가 밥을 먹는 것도 잠을 자는 것도 이 우주의 기운이 올라가고 빛이 내려옴도 다 우리의 얼목숨을 키우기 위해서 있다. 우주와 세계와 인생이 모두 얼목숨 키우기 위해 있다. 새해가 시작한 지 220일째 8월 8일 지구촌의 정비공이 전하는 오늘살이 철학입니다. 다석 류영모님의 훈민정음입니다. 나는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것을 얼이라고 하고 아래로 떨어지려는 것을 덜이라고 생각한다. 얼떨결이란 말이 있지만 얼은 영이고 덜은 마라고 생각한다. 믿는 사람들의 영이라고 하면 성령을 생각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영이라고 하면 영특한 것을 생각한다. 보통 사람의 힘으로 알 수 없는 것을 알고 싶어하는 사람일수록 영한 사람을 찾게 된다. 그래서 귀신집인 무당을 찾는 사람도 많다. 대학 나온 똑똑한 사람도 이런 데 흥미를 가지는 이가 많다. 이것은 덜 된 사람으로서 이는 얼에 통한 사람이 아니라 덜에 쉬운 사람이다. 시청자 여러분, 2021년 올해는 코로나19와 AI, 빅데이터, 클라우드라는 ABC 과학기술 환경과 공존해야 하는 대전환의 정비공 시대입니다. 정비공 시대란 정답도 비밀도 공짜도 없는 산무의 혼돈의 시대란 뜻입니다. 이 시대의 해법으로 대한민국 유일의 한국 철학자이자 종교사상가인 다석 류영모님의 오늘살이 철학을 복음으로 전하고자 합니다. 정비공 시대의 정음으로 일컬어지는 오늘살이 철학은 매일매일 생과 사를 체험하듯 우리가 살아온 날수를 인생처럼 세어가면서 몸성이와 마음놓이 그리고 바탈태우라는 삼보운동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먼저 몸성이입니다. 다음으로 마음놓이입니다. 세 번째로 바탈태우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다석의 오늘살이 철학, 즉 삼보운동으로 행복하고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원합니다.